자주 나오는 문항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이고 루트 이십은 사 점 사칠이라 할 때 다음 주 옳은 것. 그럼 먼저 저걸 이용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영 점 영이를 먼저 바꿔봅시다. 영 점 영이는 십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이가 되겠죠. 여기에 루트를 씌운 거니까 루트를 씌워보면 십분의 일은 밖으로 나오고 루트 이가 그대로 있겠죠. 그러면은 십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사일 하면 되겠다. 그럼 영 점 일사일이 되겠고요. 그 다음 영 점 영이, 영 점 이입니다. 영 점 이는 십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이십 하면 되겠죠. 그럼 요거는 십분의 일 밖으로 나오고 루트 이십은 그대로 있습니다. 그러면은 십분의 일 곱하기 사 점 사칠 해서 영 점 사사칠이 되겠고요. 그 다음 팔십, 루트 팔십은 루트 팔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십이 되겠죠. 그러면은 이는 밖으로 나오고 루트 이십만 그대로 있으면 되겠습니다. 굳이 곱하기는 적지 않아도 되겠죠. 그러면은 이 곱하기 루트 이십이 사 점 사칠이니까 팔 점 구사가 되겠네요. 그 다음 루트 이백, 루트 이백은 이 곱하기 십의 제곱이라 할 수 있겠다. 그러면은 십 밖으로 나오고 루트 이, 그러면 십 곱하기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이니까 십사 점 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루트 이천, 루트 이천은 이십 곱하기 십의 제곱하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십도 밖으로 나오고 루트 이십은 그대로, 그러면 십 곱하기 루트 이십이 사 점 사칠이니까 사십사 점 칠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옳은 거는 삼 번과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